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푸짐하게 돼지고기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돼지 등뼈를 구입해서 감자탕을 만들어 보세요. 다른 부위들에 비해서 저렴한 편이라 한 소끔 끓여 며칠 동안 오늘 뭐 먹지에 대한 고민을 덜 수 있습니다. 오늘도 달려보겠습니다. 감자탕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넓은 볼에 돼지 등뼈를 넣고 찬물을 부어 1시간 이상 핏물을 빼주는 일입니다. 부유물이 많이 뜨게 되는데 30분에 한 번씩 총 2차례 깨끗한 물로 바꿔주세요. 1시간이 경과했으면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고 손으로 떼어낼 수 있는 기름들만 제거해줍니다. 1차적으로 한번 삶아줄 건데 이렇게 한번 데쳐주면 절단 과정에서 혹시나 들어가 있을 뼈가루도 제거해주고 냄새를 일정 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고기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붓고 통후추와 생강을 통으로 하나 넣습니다. 청주(50ml), 된장을 크게 한 스푼도 넣고 물이 끓어오르는 시점부터 약 10분 동안 삶아줍니다. 이렇게 삶은 고기들은 그릇에 옮겨 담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육수를 내고 고기를 푹 익혀보겠습니다. 대파를 팬에 깔고 양파 껍질과 통 양파 하나를 넣고 삶은 고기를 차곡차곡 깔아줍니다. 모든 재료들이 잠길 수 있게 찬물을 붓고 1시간 20분 동안 중불에서 끓이겠습니다. 물이 끓으면서 생기는 거품들과 부유물들은 숟가락으로 걷어내주세요. 부재료들을 손질해볼까요? 삶은 시래기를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넓은 그릇에 담아 국간장 2스푼, 된장과 고추장은 크게 한 스푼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고명으로 사용할 홍고추 2개는 어슷 썰고 청양고추는 송송 썰어줍니다. 감자는 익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4등분 해주었습니다. 감자탕에서 빠지면 섭섭한 깻잎 대신 좀 더 부드러운 식감의 깨순을 사용하겠습니다. 억센 줄기와 상한 잎은 뜯어버리고 먹기 좋게 손질해주세요. 80분 동안 고기를 삶았던 냄비에 불을 끄고 고기만 따로 건져냅니다. 역할을 다한 양파와 대파는 버리고 육수는 그대로 사용할게요. 다시 한번 냄비에 고기를 깔고 감자와 양념한 시래기를 넣습니다. 그 위로 육수를 붓고 고춧가루 4스푼, 다진 마늘 3스푼, 멸치 액젓 3스푼, 맛술 2스푼을 넣고 뚜껑을 덮어 30분 동안 더 끓여주겠습니다. 여기서 미원이나 다시다를 조금 넣어주시면 우리가 아는 식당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 재료들을 넣어주세요. 청양고추, 깨순, 홍고추를 넣고 가장 약한 불에서 5분을 더 끓여준 후 들깨가루 4스푼을 넣고 5분 정도 더 끓여줍니다. 끓이는 시간이 길고 과정이 많아 보이지만 집에 있는 기본 재료들만으로도 저렴하게 감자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전해보세요. 묵은지를 넣으면 묵은지 감자탕, 우거지를 넣으면 우거지 감자탕으로 여러 변형이 가능한 오늘의 요리, 감자탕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